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
아니 정청래 대표가 그래도 집권 여당 대표인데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아니면 나중에 있을 뭐 총선이든 뭐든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예. 네.
근데 그 성공을 바라지 않을 이유는 없는 거 아니에요?
성공을 바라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
아, 그래요?
예.
왜 어떤 이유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예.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이, 이 사람은 이 검찰에 대해서 탄압을 받는 과정을 보게 되면 그게 어디에서부터 이루어졌냐면 문재인 정부에서 이루어졌어요, 실제적으로는.
네.
윤석열 정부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이게.
음. 아, 수사를 시작한 것들이 문재인 정부 말기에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음.
했다.
그리고 하고.
어.
네.
네.
근데 어떤 대장동의 수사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과정을 보면 이 최초의 이재명 죽이기라고 하는 것을 시작했던 그 시점을 보게 되면 이게 문재인 정부에서 일어났던 상당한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음.
저런 일들이 왜 벌어지고 저렇게 되, 되는가 이렇게 잘 표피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음.
근데 지금 돌아와서 보게 되면은 그런 일들이 야, 이건 이재명 대통령이랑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새로운 리더십을 이것이 전면적으로 등장하게 되는 어떤 그것에 대해서 상당한 어떤 그 두려움과 반발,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음. 두려움, 경계.
어.
네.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절대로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들이 옛날에 있었는데 그것을 바랐던 사람들이 어 뭐 저 저 국민의힘이나 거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오히려 당내.
예, 이 당내에 있었다고 생각하고.
하긴 예전에 노무현 전 대통령도 대통령 후보가 막 돼서 올라오기 전에 당내에서
그렇죠.